아직도 클럽이 뒤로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올려. 네가 이걸 만들려고. 스윙할 때 항상 클럽 헤드가 내 손보다 계속 앞에 있는 느낌으로 들어버려. 오른쪽에다 대놓고 이 오른쪽에 계속 닿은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오케이? 자, 이게 만약에 틀어지면 들릴 수가 없지.
응,
계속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네가 들 수 있는 것보다 과하다 보니까 무슨 불구덩이에서 치는 것처럼 막 화들짝 놀라면서 공을 친단 말이야. 너한테는 아예 과하게 얘기해야 돼. 여기서 쳐버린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냥 들었으면 여기서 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 느낌으로 스윙을. 너가 지금 여기 연습장에서는 이렇게 치는데 라운딩 나가면 이게 구현이 잘 안 되잖아, 그지?
응,
엄청 왔다 갔다 하잖아.
응. 아니, 손목이 자꾸 이렇게 약간 좀 눕는 느낌이랄까? 돌아간다고 해야 되나, 칠 때?
너는 저번에 그 나한테 했던 말부터가 문제 있어. 그럼 줘봐. 두 가지야. 하나, 너하고 나하고 지금 라운딩 많이 나가잖아. 여기 연습장에서 치는 것만큼 라운딩에서 구현이 잘 안 되잖아. 그지?
응.
첫 번째, 백스윙이 너무 크다. 두 번째, 우리 손목 움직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연습을 했잖아. 너는 언제부터 네가 힘들어졌는 줄 알아?
스크린 때문에?
어?
스크린?
아, 스크린도 스크린인데 너 저번에 나한테 뭐라 그랬어? 유튜브에서 보니까 손목 이렇게 하라 그랬다며.
아, 그지.
어, 그지?
탑에서.
너 이거 하라 그랬지? 유튜브를 많이 보면서 네가 이렇게 뭐 연구를 하는 건 좋아. 하는 건 좋은데 어느 정도 네가 너한테 필요한 걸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아, 그래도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도 클럽이 뒤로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올려. 네가 이걸 만들려고. 이걸 만들려고. 자, 우선은 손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고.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헤드와 손이 이렇게 똑바로 되어 있는 게 가장 좋다고 얘기를 해. 이 cupping은 절대로 백스윙 top에서 이루어지면 안 되고, 이건 절대 안 돼. 이건 절대 안 돼. 펴져 있거나 말려야 되는데, 이 펴져 있는 거, 이 펴져가지고 헤드가 스퀘어로 되어 있는 거는 우리가 모든 걸 적절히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클럽도 그렇고 내 몸도 그렇고 모든 게 몸이 돌아오면서 클럽이 적절하게 이렇게 내가 필요한 곳에서 필요한 만큼 쓰면은 방금 만드는 이 손목이 펴진 백스윙은 좋은 스윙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근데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지. 선수들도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거든. 이게 뭐냐면은 이거를 나는 너를 포함한 많은 아마추어들이 이거를 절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왜냐면 언젠가는 우리가 열린 클럽을 닫으면서 공을 치는 거 아니야. 헤드가 끝이 닫히면서. 근데 여기서 올라가서 이런 보잉 동작이라고 하거든. 보잉? 보잉 동작을 만들면 이거는 클럽을 손목이 풀린 거야. 손목을 푼 거야, 푼 거야. 손목을 푼 거고, 풀어낸 상태에서 내 몸을 이용해서 이 헤드를 스퀘어로 이렇게 최대한 유지를 시키겠다.
몸을 이용해서 최대한 헤드를 유지를 시키겠다. 이런 개념이야. 연습을 많이 하고 이 빠른 스윙 안에서 내 몸과 헤드를 그만큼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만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너의 지금 병은 있잖아. 유튜브를 하도 봐가지고 만들어진 이 손목. 오케이?
어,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첫 번째, 이거를 고쳐야 돼. 이걸 고쳐야 돼. 그래서 이거를 하려다 보니까 여기부터 말려 들어가는 거거든. 그래서 이 연습은 있잖아. 백스윙 할 때 항상 클럽 헤드가 내 손보다 계속 앞에 있는 느낌으로 들어버려. 이렇게. 절대 이렇게 들리지 않아. 이미지가 그렇다는 거지 절대 이렇게 들리지 않아. 아니 어떻게 클럽을 이렇게 놓고 치냐. 그지? 근데 이렇게 왼손이 빨리 돌아가지고 손등이 이렇게, 이것도 꺾여 있는 거잖아. 이것도 꺾여 있는 거거든. 이렇게 되는 사람은 반대 운동을 좀 하면서 느껴봐야 돼. 반대 운동을 좀 해보고 내가 스윙이 어떻게 되고 있는가를 봐야 돼. 첫 번째는 이거. 두 번째는 스윙이 너무 커.
응, 응,
백스윙이 너무 크다고. 네가 들 수 있는 것보다 과하다 보니까 무슨 불구덩이에서 치는 것처럼 막 화들짝 놀라면서 공을 친단 말이야. 어?
아,
바닥이 뜨거운 것 같아. 그러니까 확실하게 얘기해줄게. 너같이 체형이 목이 짧고 팔이 짧고 이게 이렇게 큰 사람들 있지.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백스윙이 지면과 평행이 되지 않아. 거기까지 갈 수가 없어. 그리고 거기까지 가는 것 자체가 더 큰 힘을 만들 수 있지만, 내가 저번에 다른 친구 알려준 거 봤지? 마찬가지로 한 방은 나올 수 있지만 정타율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멀리 나가지 않아.
응,
오케이? 그러니까 너는 지금 항상 백스윙이 크고 클럽이 이렇게 늘어지잖아.
응,
백스윙을 반스윙만 한다고 친다고 생각해. 아니 그냥 아예 너한테는 아예 과하게 얘기해야 돼. 여기서 쳐버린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냥 들었으면 여기서 여기서 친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 너의 느낌은 이렇게 가서 이걸 이렇게 들어 올리잖아.
응,
오케이? 자, 이게 아니고 몸통 턴으로 클럽이 올라갈 거야. 몸통 턴으로 클럽이 올라갈 거고, 자, 클럽 헤드가 계속 나보다 이렇게 앞에 있다는 느낌, 계속 앞에 있다는 느낌, 계속 앞에 있다는 느낌. 지금 이게 네 느낌에는 완전히 이런 느낌일 수도 있어.
응.
그지? 근데 그렇지 않을 거니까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자, 좋은 연습이 뭐가 있냐면, 일로 와봐. 손목이 이렇게 돼가지고 클럽이 뒤로 빠지는 사람들의 연습이야.
응,
자, 이렇게 거기다가 오른쪽에다 대놓고 이 오른쪽에 계속 닿은 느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오케이? 자, 이게 만약에 틀어지면 들릴 수가 없지.
응,
계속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응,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혼자 한번 해봐. 백스윙.
쏙. 그렇지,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 몸통이 이런 느낌이야. 자, 너는 돌리니까 이게 절대 안 넘어가죠. 이게 넘어가지려면은 실제로 클럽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몸통이 돌면서 클럽이 계속 앞에 있어야지만 넘어갈 수 있거든. 자, cupping 되잖아. 너는 cupping이 절대 안 될 거야. 오케이? 이런 느낌이야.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연습을 해봐. 알았지?
응.
오케이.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하자면 클럽이 뒤로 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야. 아주 많아. 근데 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알지. 손목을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뒤로 가는 거. 그래서 내가 그거 아니라고 얘기를 했지. 내가 그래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빼고 있어. 뒤로 빠져서 손등만 들고 있어. 이런 식의 백스윙을 하고 있다면 계속 클럽 헤드가 내 앞에 있는 느낌으로 빈스윙을 계속 해보는 거야. 이렇게. 자, 터무니없는 백스윙이지만 실제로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그런 느낌으로 이미지를 가지고 스윙을 하게 되면 절대로 지금 내가 든 것처럼 이렇게 되지 않아. 그리고 그렇게 공을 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하는데, 좋은 연습은, 자, 우선은 핸드 포스 이런 건 잊어. 우선 손목을 고쳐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클럽 같이 받쳐놓는 거야. 받쳐놓고 이게 내가 돌린다면 절대 올라가지가 않아. 그래서 이거를 놓은 상태로 그대로 턴을 해서 이렇게 올리는 연습. 이러면은 클럽 헤드가 내 앞에서 올라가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 돌리면 안 올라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런 느낌. 그리고 내가 모든 영상에서 항상 얘기하지만 턱이 올라가는 건 내가 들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들고 있다는 증거야. 내가 턱이 계속 이렇게 들리잖아. 반만 들어. 한번 반만 들어서 네가 계속 확인을 해봐. 절대로 반만 들고 있지 않아. 알았지? 헤드는 손보다 앞에 있다. 그리고 백스윙은 반만 든다. 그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자.
오케이.